창세기 17장 15절에서 27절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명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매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맨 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맨 때에는 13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아멘. 제가 중학교 때 입학했을 때 한 반에 성진이라는 이름이 4명 있었어요. 그나마 다행히 송성진은 저 하나였고 4명 중 2명은 같은 이름 김성진이었습니다. 어렸을 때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보시면 전화번호부 인명편이라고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찾아보면 동네 사람들 이름과 전화번호가 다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저와 동일한 이름 송성진을 쭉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수십 명의 송성진이 나옵니다. 그걸 보면서 제가 이름을 바꾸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만일 여러분에게 자기 이름을 바꿀 수 있는 그 기회가 주어진다면 여러분은 어떤 이름으로 바꾸고 싶습니까?
발음하기 좋은 이름도 좋고 쓰기 좋은 이하라 이런 이름도 좋죠. 아니면 뜻이 좋은 이름, 그리고 의미가 내가 또 되고 싶은 그런 이름, 예전에 좋아했던 소설 주인공 이름이나 영화 주인공 이름으로 바꾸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사라의 계명으로 시작해요. 먼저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창세기 17장의 구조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중간 가장 중요한 이 교차 대구법 키아즘의 T구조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가운데죠. 그래서 F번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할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했고 그것은 지난 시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 뒷부분 보면 여기 E-부터 A-까지 함께 살펴보라고 합니다. 2- 네 번째 하나님의 말씀 사라 계명에 관한 말씀입니다. 15절 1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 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신 것처럼 이 사래를 사라라고 바꿔주고 계십니다. 아브람은 존귀한 아버지였고 아브라함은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는 뜻이었어요. 마찬가지로 이 사래는 나의 공주, 나의 여주인이라는 뜻이고 이 사라는 사래에서 나의라는 소유격을 뺀 의미입니다. 그래서 공주, 왕비, 어머니, 여주인이라는 뜻을 갖고 있죠. 이를 성경은 여러 민족의 어머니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내의 이름을 사라로 바꾸신 그 이유는 뭐냐면 사라가 이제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고 그를 통해서 여러 왕이 날 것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사라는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기에는 자격이 부족한 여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여종 하갈을 남편에게 보낸 사람이 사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사라의 자격과는 상관없이 사라에게 일방적으로 약속하세요. 내가 네게 복을 주어 아들을 낳게 하고 사라에게 복을 주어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겠다라는 그 약속을 이름을 통해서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잊지 않게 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하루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옵니다. 그래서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죠. 아브라함, 오늘도 수고했어요. 그러면 아브라함도 사라에게 대답하죠. 사라, 당신도 오늘 수고 많았어요. 서로 이름을 부를 때마다 아브라함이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거야. 사라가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될 거야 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생각납니다. 사람들이 자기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거예요. 또한 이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될 거야 라는 말을 듣고 계속해서 생활하면 실제 그렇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름값을 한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리고 또한 자기 이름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에는 힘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개인의 이름을 공식적으로 바꿔주실 때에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실 구원 계획을 나타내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공주를 뜻하는 사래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인 사라로 바꾸게 하신다는 거예요. 뭐냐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나의 공주가 아닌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는 거예요. 사라가. 나의 공주에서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기 위해서는 소유격 나의를 빼면 된다고 했어요. 한글 성경에서는 사래가 사라가 되기 위해서는 뒤에 나오는 모음 이가 빠지면 되죠. 인간은 누구나 내 관심, 내 목적, 내 장래, 내 생각, 내 유익, 내 집, 내 교회 이런 식으로 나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나만을 위한 공주나 나만을 위한 왕이 되고 싶은 것이 인간의 본능 중 하나입니다. 어느 날 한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와서 율법 중 어느 것이 가장 큰지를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크고 첫째 되는 계명으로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둘째도 그와 같으니 하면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웃을 얼마만큼 사랑할 수 있어요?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만큼.
우리는 딱 나 자신만큼 이웃을 사랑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친구를 위하여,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를 벗어던지고 나를 내려놓는 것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래가 아닌 사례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나를 넓혀주셔야 해요. 내 힘으로는 나를 내려놓는 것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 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넓혀주시면 내가 넓어지는 만큼 나를 내려놓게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평생 이 소유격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내 생각을 벗어던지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그 빈자리를 채우는 것. 내 유익을 뒤로하고 하나님과 이웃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것. 그것은 오직 하나님이 나를 나의 공주가 아닌 여러 민족의 어머니로 바꿔주셔야만 가능합니다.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아브라함과 사라의 삶에 머물길 좋아해요. 남자는 아브라함처럼 존귀한 아버지로 높임받길 원하고, 여자는 사래처럼 나의 공주로 특별하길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우리가 여러 민족의 아버지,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길 원하세요. 내 남편, 내 아내, 우리 가정, 내 지위, 내 자녀, 나는 끝이 없어요. 끝없는 내가 죽지 않으면 여러 민족의 아버지도 여러 민족의 어머니도 될 수 없습니다. 내가 죽고 내가 깨지고 내가 부서져야 하나님 앞에 쓰임 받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아들과 같은 디모데에게 쓴 편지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집에는 금그릇, 은그릇뿐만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습니다. 그 중에 귀한 자리에 쓰이는 그릇도 있고 천한 자리에 그냥 편하게 사용되는 그릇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그릇이든지 깨끗해야 주인이 그 그릇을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이 바울은 디모데에게 뭐라냐면 깨끗하고 거룩한 그릇이 되라 라고 권면합니다. 그릇이 더럽고 그 안에 잡동사니로 가득 차 있으면 주인이 사용하고 싶어도 그 그릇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릇을 깨끗이 씻고 그릇에 담겨있는 것을 비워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나로 가득 찬 사람은 다른 사람을 품을 수가 없어요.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기 위해서는 나를 비워야 합니다. 나를 비우고 하나님과 공동체를 먼저 채울 때 우리도 여러 민족의 아버지, 여러 민족의 어머니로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아브라함의 반응이 17절, 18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린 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죠. 그런데 점점 하나님의 말씀이 황당하게 들립니다. 도저히 수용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브라함은 엎드린 채 속으로 웃고 말아요. 어떻게 100세 된 사람이 자식을 낳고 90세 된 사람이 출산할까 웃어버렸죠. 아브라함은 75세 때 믿음의 여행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지금 나이가 99세입니다. 지난 24년을 돌아보면 아브라함은 결정적인 순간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합니다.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을 때도 이집트로 도피하죠. 하나님이 상속자를 약속하셨을 때도 아브라함은 집에서 기른 종 엘리에셀을 하나님 앞에 상속자로 내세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이 아내의 이름을 사라로 개명하면서까지 아들을 약속하셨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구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는 그 모습을 멀리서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모습처럼 보여요. 그러나 겉모습과 달리 아브라함의 속마음은 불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스마엘이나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이나라는 조사가 있죠. 보면 한번 넘겨주세요. 보면 이 조사는 마음에 차지 않는 선택 또는 최소한 허용되어야 할 선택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보조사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는 거예요. 마음에 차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이스마엘이나 잘 살기를 구합니다. 그래서 이 이스마엘이나라는 이 표현 속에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아브라함의 불신이 담겨 있는 거죠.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함께한 시간이 24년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여전히 사라의 출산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해요. 아브라함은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도무지 믿어지지 않습니다. 비록 이제 아브라함의 이름이 바뀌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의 생각과 가치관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나이가 들면 인격이 성숙해지고 신앙이 깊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아요. 참된 믿음은 신앙의 연수나 나이와 상관이 없습니다. 나이가 들면 경험이 축적되고 삶의 지혜도 늘어나지만 그 지혜가 꼭 믿음으로 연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한 믿음은 내 지식과 경험과 비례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자기 경험과 자기 판단을 통해 얻는 믿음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100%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을 갖기 원하십니다. 이 믿음을 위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아브라함을 훈련시키고 계세요. 지금까지 24년 동안 믿음의 훈련을 받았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브라함의 믿음은 여전히 부족합니다. 특별히 믿음의 조상이 되기 위해서는 언약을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과 함께 엘샤다이, 전능한 하나님의 신앙이 필요합니다. 비록 아브라함은 전능한 하나님 앞에 얼굴을 땅에 박고 엎드려 있지만 그는 아직 하나님을 전능한 분으로 믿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사라의 출산에 대해 비웃으며 하나님께 이스마엘이나 돌봐달라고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속마음과 달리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진정한 믿음의 사람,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단호하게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19절에서 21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clears throat> 분명하고 단호하게 아니다 라고 말씀하세요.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을 것이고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의 불신과 그 웃음을 하나님은 단호하게 아니라고 말씀하시며 사라에게 아들을 주실 것이다 라고 확실하게 대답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처음에는 모호하게 들립니다. 하나님이 처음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마찬가지죠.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언제요? 어떻게요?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실 것 무엇 하나 분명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모호할 때는 아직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은 거예요. 청사진이 흐릿할 때는 인내하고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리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구체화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모호하고 분명하지 않을 때 흔들리지 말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끝까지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따라가면 말씀이 점점 구체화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구체화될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인 것이에요. 그때까지 믿음으로 승리해야 합니다. 조금 더 힘을 내고 인내할 필요가 있죠. 아브라함의 불신에도 하나님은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잘 살기를 원합니다 라는 이 아브라함의 말을 외면하지 않으세요. 그 말을 들어주세요. 그래서 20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이스마엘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겠다. 12 두령을 낳고 큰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한번 비교해 봅시다. 이삭이 받을 복, 이스마엘이 받을 복 비교해 보면 어느 복이 더 큰 것 같아요? 이스마엘의 복이 더 커 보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마엘이 받을 복을 매우 크게 라는 이 히브리어를 두 번 연속해서 사용하고 최대한 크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스마엘의 후손이 복을 받지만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은 이스마엘이 아닌 이삭과 맺으세요. 그래서 21절에 하나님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한글 성경에는 여기 21절에 그러나 라를 뜻하는 히브리어 외가 생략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은 이스마엘을 향해서 매우 크게 번성을 약속하셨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언약은 이삭과 세울 것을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 중요하죠. 복이에요. 그러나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나와 내 자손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나와 내 자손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되지 않으면 아무리 세상에서 크게 번성하고 잘 될지라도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결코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이후 이 창세기의 역사를 쭉 보면 창세기 25장에서 이스마엘이 하나님의 약속처럼 12족속의 조상이 됩니다. 그러나 이삭의 후손은 야곱으로 이어지고 그의 12아들은 이집트에 정착하는 것으로 창세기가 끝나죠. 그리고 이어지는 출애굽기는 그의 후손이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세상 기준과 가치관으로 보면 이스마엘의 후손은 큰 복을 받은 것이지만 이삭의 후손은 큰 저주를 받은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저주받은 것처럼 보이는 이삭의 족보를 따라 하나님의 언약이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의 12아들로 이어지고 그 계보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십니다. 무엇이 복입니까? 크게 번성해서 큰 나라가 되는 것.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되지 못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복은 구원받을 수 없는 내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 거예요. 그것이 가장 큰 기적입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우리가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것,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이것이 가장 큰 복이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복받은 자로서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복받은 자로 언약의 통로로 살아가는 거예요. 나를 통해 언약이 계승되고 복음이 다음 세대에 이어지는 것, 그것이 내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이고 그것이 내가 이 땅에서 해야 할 가장 큰 사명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는 복을 사모하며 언약의 통로가 되어 후대에 전하는 그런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는 그를 떠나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하나님이 떠나신 후 아브라함의 행동이 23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멘. 아브라함은 흠도 많고 이 실수도 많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있는 여러 단점을 커버할 정말 큰 장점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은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이었죠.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헤어진 후 하나님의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즉시 집안 모든 사람을 데려다가 할례를 행합니다. 그리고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삭도 할례를 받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언제나 즉시 순종했습니다. 처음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도 아브라함은 즉시 순종합니다. 조카 롯과 헤어진 후 하나님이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도 아브라함은 일어나 두루 다니며 순종하죠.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갑자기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는 이 아브라함을 보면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당연히 아브라함이 미쳤다, 노망났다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반대와 비판에도 아브라함은 즉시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아셨고 그걸 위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훈련하신 이유인 거예요. 믿음이란 내 생각, 내 경험, 내 주장을 내세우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세 가지 교훈을 간단하게 정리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지경을 넓혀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 여러 민족의 어머니로 세우려고 하십니다. 이를 위해서는 그들의 지경을 넓혀야 해요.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깨지고 부서져야 합니다. 이런 시간과 이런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으로 열방을 품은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언약의 통로가 돼야 합니다. 내 이 지경을 넓히는 것도, 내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되는 것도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값없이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그 은혜를 나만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통해 그것을 흘러 보내야 하죠. 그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통해 다른 사람에게 전해지는 것, 그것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이 땅에서 감당해야 할 사명입니다. 세 번째는 즉시 순종해야 합니다. 흠도 많고 탈도 많았던 아브라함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즉시 순종했던 그의 태도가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믿음의 조상이 되게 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면 변화보다는 안정을 추구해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할례가 위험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만 99세 적지 않은 나이에도 그 할례를 받습니다. 그것도 그날에 즉시 순종합니다. 순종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즉시 기쁘게 온전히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